사하라 사막에 인접한 나라 모리타니를 아십니까? 모래바람이 한 번 스치고 가면 숨을 쉬는 것조차 힘들 정도지만 이렇게 어렵고 곤궁한 삶 속에서도 내일에 대한 희망은 자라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모리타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모리타니와 인접한 모로코도 찾아가 볼까요? 사막과 지중해가 만나고 아프리카와 유럽의 문화가 한데 조화를 이룬 신비한 색채의 나라 모로코. 아프리카 북서부에 자리한 두 나라 모리타니와 모로코를 찾아갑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은 넓다의 김진입니다. 지난 팔월 이십사일에 베이징 올림픽이 이제 그 거대한 막을 내렸습니다. 어, 화려했던 개막식이 아직도 이렇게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요. 저는 솔직히 그 선수단 입장할 때 모르는 나라들이 있어서 약간 당황스럽기도 했고 이런 나라가 있었나 싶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진짜 보면서 그랬거든요.
네.
총 이백네 개의 나라 선수단이 입장을 했는데 입장하는 시간만 총 한 두 시간이 넘어서 저도 보면서 지구상에 저런 나라도 있었구나. 그리고 저는 또 세상은 넓다라면서 좀 많이 안다고 나름 자부했었는데 뭐 아프리카의 베냉, 중앙아메리카의 벨리스, 뭐 카리브의 바베이도스는데 어, 저런 나라도 있었나 낯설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네.
오늘 소개드릴 이 나라도 아마 좀 낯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물론 이 나라도 베이징 올림픽에는 출전했습니다. 아프리카에 있는 모리타니라는 나라인데요. 조금 더 설명이 필요할 것 같거든요. 좀 부탁드릴게요.
예, 모르타니, 모리타니아 이렇게 이름 지었죠. 아프리카 북서부 사하라 밑에 있는 나라입니다. 어, 국토의 대부분이 사하라 사막 지대이니까 얼마나 건조하겠습니까?
네.
어, 여행을 하기에는 아주 편한 나라라고는 하기 어려운데, 하지만 사람들이 상당히 친절하고 잘
네.
네.
웃어줘서 아주 행복한 여행을 했습니다.
네.
네.
이 아프리카에 있는 많은 나라들이 우리나라는 물론이고 이 국제사회에서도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아프리카에 대해서 많이 여러분이 좀 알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제가 여행하는 의미도 지구촌의 여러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이제 출발하는데, 참 그 어려운 곳만 오지만 다니면서 이 원주민만 만나다 보니까
아,
네.
이런 걸 제가 가지고 있기엔 너무 아까운 거예요.
아.
그래서 또 이렇게 케이비에스에서 불러줘서 이렇게 좋은 어, 이런 음, 나라들을 소개하게 돼서 아주 저는 영광입니다.
아, 소개해 주셔서 저희가 감사합니다. 오늘 여행은요, 모리타니와 함께 모로코도 둘러볼 텐데요. 아프리카 북서부에 위치한 두 나라, 모로코와 모리타니 함께 출발해 볼까요?
모리타니로 가는 길입니다. 모리타니는 아프리카 북서부의 사하라 사막 서쪽에 위치한 나라죠. 국토의 대부분이 사막 땅입니다.
네, 이 모래 둔덕이 즐비한 게 역시 사막의 나라답습니다. 시작부터.
네, 지구상에서 가장 건조한 사막이 사하라 사막이라고 하지
음,
네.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다 보니 사하라 사막 인근에 있는 모리타니아도 물이 아주 부족합니다. 공동 우물가에서 물을 길어다 파는 물장수들의 모습인데요.
네.
이렇게 물을 길어다 마을에 가서 파는 거죠.
음.
먹는 물을 확보하는 게 주민들로서는 아주 시급한 일입니다.
이야. 아, 근데 얼굴은 뭐 꽁꽁 싸매셨네.
네, 이슬람의 전통 복장이기도 하지만 온통 하늘까지 뿌연 정도로 모래바람이 불면 입으로 들어오는 모래알을 막기 위해서라도 얼굴을 꽁꽁 싸매야 합니다.
아이고.
네. 야, 정말 모래바람이 대단하네요.
음.
어, 보시는 옷이 모리타니 남성들의 정통 복장인데요. 바람이 심하면 저 옷으로 온몸을 감쌉니다. 모리타니의 수도는 누악쇼트죠. 대서양 연안에 있는 항구 도시인데 인구는 칠십삼만 명 정도입니다.
와.
지나는 곳은 누악쇼트에서 가장 큰 시장입니다. 이곳에 잠시 차를 세우고 구경을 했죠. 갖가지 소품을 갖고 나와서 파는 상인들도 북새통을 이루는데 남자들이 많은 곳이라서 그런지 가전제품이나 전기 제품이 눈에 많이 띄었습니다. 특히 휴대전화기를 빌려주는 상인들이 많았습니다.
휴대전화를요?
네. 네, 그 통신수단이 대중화되지 못해서 그런지 즉석에서 전화기를 빌려주는 것을 많이 봤죠.
네. 음, 여성들의 모습도 보이네요.
예, 여성들은 주로 먹을 걸 팔죠.
네.
빵이나 여러 가지 생필품을 파는 모습도 보입니다. 시장의 분위기는 우리와 비교해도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어, 그래요.
가다 보니 드럼통을 재, 재활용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어. 저걸 잘라서 뭐에 쓰는 걸까요?
자원이 귀한 곳인 만큼 여러 가지 용도로 재활용이 되죠.
아.
시장 규모는 생각, 생각보다 컸습니다. 제법 번화하죠.
네.
큰 길로 들어서니 오랜만에 보는 가로수가 반갑더군요.
네.
하지만 도심에서는 초록색을 보기가 아주 쉽지 않았습니다.
아, 뽀얗네, 진짜.
이곳은 천막시장입니다. 사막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에게 천막은 아주 필수품이죠. 모래바람 속에서 몸을 피하게 하는 은신처가 되기도 하죠. 문양이 화려할수록 값이 비싸지는데 천막은 대부분 여인들이 갖고 나와서 팝니다. 자신이 손수 만든 것을 팔죠.
모리타니에는 북아프리카 원주민의 베르베리인과 아랍계 유목민의 혼혈인 무어인이 살고 있습니다.
네.
이들은 유목생활을 많이 하고 이슬람교를 주로 믿습니다. 한때 프랑스의 지배를 받, 받다가 모리타니는 천구백육십 년에 독립을 했죠. 하지만 경제생활은 아직 많이 낙후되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사람도 어려운데 가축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음, 종이를 먹네요.
마땅히 먹을 게 없으니까 쓰레기 더미를 뒤지기도 하죠.
아,
그러다 비닐이 목에 걸려서 가축들이 목숨을 잃은 경우도 참 많, 많았답니다.
어, 아우.
주민들 대부분이 열심히 일하고 있지만 생활은 쉽게 어, 나아지지 않습니다. 그래도 인심은 야박하지 않습니다. 시장에서 만난 한 상인의 가족인데 저에게도 선뜻 자신들, 자신들이 마시던 커피를 나눠줘서 잠시 자리를 하면서 아주 감동을 받았습니다.
네. 아, 정이 많은 분들인가 봐요.
네.
네, 아기가 전혀 없지요.
예.
음.
많이 갈릴수록 욕심내고 사람을 의심하는 세상의 속성을 여행하면서 다시금 느끼게 됩니다.
아우, 네, 멋집니다.
이곳은 누악쇼트 대학입니다. 모리타니의 미래를 짊어진 청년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희망을 설계하는 곳이죠. 청년들의 모습이 참 건강해 보이죠?
네, 그렇네요.
근데 아무래도 부유층 사람들이 교육, 고등교육의 기회를 얻기 쉽기에 어, 한결 세련된 차림이죠.
음.
네모 반듯한 건물은 이슬람 사원입니다. 그 옆에는 축구 경기장이 있는데요.
네.
모리타니 사람들도 축구를 참 좋아해요.
어, 축구는 이 만국 공통어 같아요.
음. <laughs> 네.
<laughs> 그렇죠.
<laughs>
도심 외곽에 잘 지은, 잘 지어진 건물들은 아파트촌인가 싶습니다.
아, 네.
대서양과 맞닿아 있는 누악쇼트의 해변마을을 찾아갔습니다.
음, 여성들 복장은 꽤 화려한데요?
네, 뿌연 모래바람 속에서 색깔 있는 옷들이 생기를 더하죠. 마을은 고기를 사고 파는 사람들로 분주하죠. 여인들의 옷만큼 고기잡이 배도 알록달록 화려합니다. 낡은 어선을 손질하는 어부의 마음처럼 고기라도 많이 잡아서 풍어를 이루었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체력을 단련하는 청년의 모습도 건강해 보이죠.
네.
운동하기 쉽도록 모래를 파내는 객지도 있습니다.
아유, 자, 아유, 누가 사나? 백만 스물하나, 백만 스물둘, 백만 스물셋, 백, 어, 제가 더 힘드네요.
<laughs> 얼마나 잘하나 삶은 비록 어렵지만 아주 어, 사람들의 표정과 인심만큼은 여유있게 보였습니다.
모리타니아에서 보낸 사흘의 시간, 새로운 사람들을 알게 됐죠.
네.
누악쇼트를 떠나 다시 사막길을 달리면서 낙타시장을 갔습니다. 시장은 꽤 규모가 컸습니다. 사막에 천막을 치고 상인마다 수십 마리의 낙타를 거래하죠.
사막에서는 낙타가 제일의 재산이라고 하죠.
재산 일 호.
예, 맞습니다.
네.
예, 예. 운송수단뿐만 아니라 낙타에서 가죽도 얻고 젖도 얻게 되죠. 새끼가 먼저 젖을 빨아야 되는데 그걸 잘 돕게 하기 위해서 어린 낙타를 어, 밀어내고 사람이 젖을 짭니다.
음.
이렇게 짠 젖으로 요구르트도 만들고 버터도 만들고 그렇게 하죠.
아, 그럼 아까 그 어린 낙타는 어떻게 해요?
<laughs> 사람들이 욕심이 좀 많죠?
그러니까 배고프겠다.
예. 국경을 넘어서 가볼까요? 이제부터는 모리타니 북쪽에 있는 모로코입니다. 찾아온 곳은 사하라 사막 초입에 있는 고대 도시 마라케시입니다. 조금 전에 봤던 모리타니의 도시 풍경과는 아주 많이 다르죠.
네, 깨끗하고 잘 정돈이 됐네요.
네.
모로코는 아프리카에서도 경제적으로 부유한 나라에 속합니다. 넓은 땅에 오아시스도 많고 오랜 역사를 지닌 문화유적도 관광자원도 아주 풍부하지요.
음.
마라케시는 천년의 역사를 가진 도시입니다. 고풍스러운 정치와 또 물씬한 그, 그 구시가 성벽 위에 새들이 둥지를 틀고 있는 모습이 눈길을 사로잡지요.
네. 어떻게 저기다 집을 지을 생각을 했을까요?
과거의 수도로서 번성한 마라케시의 위엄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음, 어울리네요.
마라케시는 거대한 인공호수가 있습니다. 십구 세기에 이 지역을 다스린 왕이 멀리 아틀라스 산맥에서 내려오는 물을 끌어다가 이곳에 인공저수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왕을 위한 별장 궁전을 지었죠. 이것을 메나라 호수와 메나라 별궁이라고 부릅니다.
음, 메나라 호수와 메나라 별궁.
사막 땅에서도 마라케시가 이처럼 아름다운 풍치를 자랑하는 데는 먼 곳에서 물을 끌어오는 옛 모로코 사람들의 지혜가 깔려 있습니다.
네.
마라케시의 상인인 쿠투비아 사원 첩탑도 보이죠.
네.
당나귀가 서민들의 친구이자 곧 재산입니다.
네.
알록달록한 모자를 쓴 모로코 물장수는 여행가들에게 아주 종종 사진 모델이 되어주죠.
그러니까 자주 나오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요.
격투기 출연. <laughs>
모로코 남자들이 입는 긴 겉옷을 젤라바라고 합니다. 뒤에 모자가 달려있죠.
아,
여성들은 눈만 내놓은 부르카 차림도 많고요.
네.
마을 수도가는 화려한 문양과 색채가 특징입니다.
음, 모로코 문화의 상징적인 장면들이네요.
네.
모로코의 북쪽으로 향했습니다.
어.
밀밭이 푸르게 펼쳐져 있고 들판에는 한가롭게 양떼들이 자라고 있죠.
아, 근데 아까 본 모리타니아와는 정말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음, 달라요.
네, 그렇습니다.
네.
모로코의 수도인 라바트 인근에서 시골 마을을 찾았습니다. 멋진 야자나무 가로수를 지나서 조용한 농가를 방문했는데요. 농가의 분위기는 우리나라 시골과도 비슷합니다.
네.
마당에는 닭과 토끼, 또 염소 같은 가축들이 아주 많이 자라죠.
네.
음. <laughs> 지붕 위에 올라간 장난꾸러기도 있네요.
내려와, 은석아!
<laughs> 어떻게 내려오려고.
내려가네?
네.
보시는 것은 닭과 병아리가 사는 보금자리인데요. 흙으로 아늑하게 아주 쌓았죠.
아, 닭 우리를 저렇게 만드는구나.
이건 불을 뗄 때 쓰는 화덕입니다.
네.
화덕이요?
다행스럽게도 마을 주민들이 낯선 이방인인 저를 아주 반겨줬죠.
아, 꼬마 숙녀가 예쁩니다. 안녕. <laughs> 아니, 헉?
어? 여성들은 건강을 위해서 손에 문신을 하기도 한답니다.
어, 약초 같은 걸 바르는군요.
문신이에요?
그렇죠.
네.
주인 아주머니는 닭에게 모이를 주는가 싶더니 날쌘 솜씨로 닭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어머.
야, 닭도 놀래고 나도 놀랬다, 야.
저는 이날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닭 요리를 대접받았습니다.
아, 저거 드셨군요.
아, 그런 거였어요?
<laughs>
<laughs>
마을 주민들의 인심이 어찌나 좋은지 자신이 손수 짠 카펫도 선물이라면서 저한테 주는데 아주 제가 갑자기 부자가 됐죠.
네. 와, 정말 정이 많으시군요.
그래서 저도 성의껏 답례를 좀 했죠.
아, 잘하셨습니다.
동양에서 온 낯선 여행자를 맞는 주민들의 인심도 아주 훈훈했습니다.
음.
다른, 다른 마을을 지날 때는 올리브 따는 모습도 보게 됐죠. 대서양 연안에 있기 때문에 온화한 기후에서 자라는 올리브 나무가 아주 많았습니다.
네.
그 무스름하게 익은 열매를 딸 때, 그런데 그 모습이 참 독특했습니다.
어, 손에 뭘 끼운 것 같은데.
네, 잘 보셨습니다.
뭐예요?
염소의 뿔을 잘라 만든 손가락 장갑인 것입니다.
염소의 뿔이에요?
아, 염소의 뿔로 저런 장갑도 만드나요?
네. 네, 아주 독특하죠.
네.
음.
저렇게 손가락에 뿔을 끼우고 올리브 나무를 훑으면 가지가 상하지 않고 열매만 잘 떨어진답니다. 아프리카 북서부에 자리한 모로코와 모리타니, 두 나라는 가까우면서도 닮은 꼴 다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사하라 사막에서 건조한 기후와 싸워가며 살아야 하는 모리타니 사람들도 앞으로 형편이 차차 나아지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신이 나고 자란 땅을 포기하지 않고 지키는 사람이 있다면 그 바람도 언젠가는 이루어지겠죠.
네, 아프리카 북서부의 두 나라, 모리타니와 모로코 잘 봤습니다. 특히 모로코 같은 경우는요, 지중해를 사이에 두고 스페인하고 좀 가까운 나라라서 아프리카에서도 여행자들이 꽤 많이 찾는 편이죠?
예, 저도 스페인을 거쳐서 그 지브랄타 해협을 건넜죠.
음.
건너서 모로코를 갔는데 그 아프리카에 있지만은 아랍 문화와 유럽 문화가 같이 이렇게 공유하기 때문에 아주 독특한 신비한 색채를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음. 어...
네.
특히 마라케시에 가면 야시장이 유명한데 막 들어가면 그냥 연기가 뽀한 거예요.
네. 네.
연기요?
예, 막 고기 굽는 그 연기.
아,
고기뿐만 아니고 뭐, 뭐, 한 세상의 음식은 다 있을 거예요.
네.
유네스코가 지정한 그 시장인데, 아, 수천 평이 돼요.
네.
어,
네, 그냥 맛있는 냄새가 나는 거 숨을 삼키며 다니죠.
<laughs>
아,
예.
네.
네.
그리고 또 그 알리 집이라는 그 사막 그 안에 지어놓은 집이 있습니다.
네.
거기에 가면 그 각 나라의 음악 문화, 또
예, 예.
음,
예술 문화, 이런 것들로 장식이 되어 있고, 아마 거기에 들어가면 하루 정도는 봐야 다 볼 겁니다.
음.
저는 음악을 좋아하기 때문에 계속 그 사진을 찍어 왔는데 어두운 밤이어서 조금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예.
음,
아무래도 저는 처음 본 나라라서 그런지 모리타니가 기억에 많이 남는데
예.
네.
모리타니하고 또 모로코도 같이 봤는데 경제적으로는 좀 차이가 나던 것 같았어요.
엄청난 차이가 있죠.
아,
모리타니는 사막의 도시입니다.
음,
네.
야, 이런 사막, 사막에 어떻게 도시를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참 아쉬움이 있더라고요.
음.
거의 물전쟁, 물전쟁입니다.
아,
저는 모로코에서 모리타니를 알게 됐는데, 그 마침 그 목사님이 한 분 그 모로코에 계셔서 같이 가게 됐는데, 비자를 받는데 삼 일을 걸렸습니다.
네.
어,
그래 갔었는데 막 딱 내리니까 그냥 그 모래바람이 팍 들어오는데
어. 네.
음,
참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그게 뭐 평균 수명이 한 사십칠 세,
아이고.
아,
오십이면 아주 장수하는 그런 도시인데
네.
네.
그런, 그런 여러 가지 면들이 참 마음이 안, 안타깝고요.
음,
네.
모래바람이 그 이제 그 아까 옷을 봤죠.
네.
그게 이불입니다.
네.
아.
모래바람이 무리하게 불면은 갑자기 무덤이 되니까 나무 뒤에 숨어서 이제 그 이불을 덮을 수 있죠.
예, 예.
아,
그렇게 아니면 큰일 나니까요.
그렇군요. 예.
예.
앞으로도 그 모리타니의 많은 좀 발전을 또 한번 기대를 해보고요. 근데 모리타니는 사실 여행하기가 좀 쉽지 않은 나라잖아요. 근데 어떤 계기로 그 나라를
음,
쉽, 쉽지 않죠.
여행하게 된 거예요?
그 제가 모로코에 갔다가 그 모리타니에 있는 목사님을 만나게 되어서 따라갔는데 그렇지 않으면 못 가죠.
네. 아, 네.
그리고 또 모리타니가 최근에 또 무슨 이, 이, 이 군, 군부 독재 문제가 있어서 어려움이 많죠.
네.
아마 그 모리타니는 어, 앞으로 지금 현재는 최빈국이죠.
네.
어, 어, 프랑스 식민지에 있을 때 막 금방 독립이 돼서는 좀 사정이 좋았는데 지금 점점점 어려워지고 있는데다가 군부 쿠데타까지 일어나니까 참 어려움이 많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덕분에 쉽게 갈 수 없는 곳을 저희도 여행을 잘했습니다. 아프리카에는 물이나 식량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나라가 많이 있죠. 같이 살아가는 지구촌 식구로서 좀 관심을 가져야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세상은 넓다 이 시간을 통해서 정말 처음 듣게 됐던 나라였죠. 모리타니도 알게 됐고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요즘은요, 해외여행하시면서 동영상으로 찍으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 소중한 경험 저희한테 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네, 편집을 어떻게 하지? 나는 말주변이 없어서 이렇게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시는데요. 방송의 그 소재로 이제 적합하다 채택이 되면 저희 작가분들이 맹 연습을 시킵니다. <laughs> 그리고 저도 있고 우리 김진희 아나운서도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중요한 건 방송 채택 기준이 그리 까다롭지 않다는 것도 한번 유념하시고 어, 많은 비디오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서 세상은 넓다 오늘 여행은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